자, 이쪽에 보니까 그 벤츠 세단들이 좀 많이 서 있는 것 같아요. 뭐 이쪽에 S클도 있고 신형 벤츠 세단도 있고 이쪽에 E클래스도 있고 여러 가지 차종들이 이렇게 쭉 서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벤츠를 원하시는 분들이 차량의 성능보다는 이 고급스러운 이미지 때문에 벤츠를 타고 싶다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근데 그 이미지를 가져가기에 솔직히 중고차로 봐도 요즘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매물 가격이 좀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 괜찮은 차량 보실 거면은 이 차량 기준으로 이천만 원 이상 생각을 하셔야 될 거고, 이 차량 한 사, 오천만 원 이상, 저 차 같은 경우에는 오천만 원 이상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신차 판매가 대비 뭐 저렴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해보다가 요즘에 에스유브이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세단이 상대적으로 중고차 가격이 좀 저렴해요. 저렴하면서 좀 이미지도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나오고, 무엇보다 세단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묵직한 승차감에다가 안전성도 있는 이런 차를 보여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요즘에 오백만 원 이하에서 차량을 많이 찾으시기 때문에 최대한 오백만 원이 넘지 않는 가격대에서 차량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요. 생각보다 고급스러운 이미지에 아직까지 좀 탈만한 차량을 보여드릴게요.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요즘에 많이 돌고 있는 얘기 중에서 요즘 찐 부자들은 수입차 타지 않고 옆에 보이는 제네시스 이 차를 탄다라고 많이 얘기들을 하잖아요. 근데 제 기준에서는 사실 제네시스 정말 좋은 차 맞는데 매물 가격이 제네시스이기 때문에 저 차도 좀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 대안으로 어떻게 보면은 좀 수입차스럽기도 하고요. 지금 봐도 차량의 이미지라든가 그 디자인 자체가 꽤 고급스러워 보이는 쉐보레 알페온이라고 하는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대부분 이 정도 연식의 차량이 실내가 깔끔한 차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 차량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특히 시트가 밝은 그레이 시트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유지관리가 잘 안 돼 있는 모델 보면은 때도 많이 타 있는데 시트부터 그리고 대시보드 쪽 뭐 어디를 봐도 가격 대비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 현재 차량의 컨디션도 좋은 모델이고요. 무엇보다 주행 질감이 묵직한 주행 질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사백만 원대 쉐보레 알페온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이천십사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판금만 한 군데가 있는데 판금 부위는 조수석 뒤쪽 휀다, 판금이 한 군데 있는 모델이고요. 외판이기 때문에 주행상 큰 지장을 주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알페온 이엘 이사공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은 알페온이라고 하는 모델은 중간에 부분 변경이 없었죠. 그래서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없는 차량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단종이 될 때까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디자인으로 계속 차가 나왔던 모델이에요. 근데 연식은 제 기억에 이 차가 이천십 년 정도부터 나올 거예요. 이천십 년, 십일 년 이 정도부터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단종이 이천십오 년, 십육 년쯤에 단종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격으로 봤을 때 원래 사백만 원대에 나오는 알페온이 이천십일 년이라든가 십이 년 차량들이 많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은 이천십사 년, 가격 대비 연식이 그렇게 나쁜 차량은 아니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할로겐 램프 보실 수 있고, 차량의 바디 컬러는 준대형 세단에서 가장 선호도가 좋은 블랙 바디, 검정색 바디로 보실 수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 마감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알페온도 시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리고 색상도 뭐 여러 가지를 썼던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그레이 시트가 시트 패키지로 많이 들어갔었는데 다시 봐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면부 그리고 대시보드 쪽까지 이렇게 투톤으로 그대로 색상이 따라가다 보니까 실내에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ambient light 보실 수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우드 마감이 아니고 메탈 마감이기 때문에 실내에서도 약간 올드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뭔가 좀 깔끔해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이 열 공간성 작지 않죠. 준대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성 그랜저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뭐 가격 대비 훌륭한 이 열 시트 관리 상태를 보여주는 차량이고, 바닥 쪽도 깔끔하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순정 송풍구가 빠지는 모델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사이즈도 그렇게 작은 모델은 아니에요. 여행용 캐리어가 두 개에서 세 개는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도 유지 관리 상태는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리어 디자인도 뭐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죠. 엘이디 테일 램프 사용을 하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포함을 한 머플러 팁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요즘에는 세단보다는 에스유브이가 좀 압도적으로 인기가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에서 매물 가격이 에스유브이는 상대적으로 좀 높은 가격대고 세단이 상대적으로 좀 낮은 가격대예요. 근데 우리가 이미지, 그러니까 차를 탈 때 분명히 이미지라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에스유브이보다는 세단을 타셨을 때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가능하죠. 최근 들어서 매물 가격도 많이 저렴해졌고 차량의 전반적인 상품성 같은 경우에는 뭐 가격 대비 훌륭한 상품성이기 때문에 저렴하고 고급스럽고 거기에다가 현재 컨디션이 좋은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사운드 패키지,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엔진 스타트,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삼만 사천백사십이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세단 중에서 쉐보레 알페온이라고 하는 모델이 분명히 가장 좋은 세단은 아니겠죠. 뭐 이 모델보다 더 좋은 세단들은 시장에 꽤 많이 포진을 하고 있겠지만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가격이죠.
이 가격에서 낼 수 있는 최고의 성능 그리고 최고의 이미지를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사백이십, 사백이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